네, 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 나왔던 하락들 그리고 전고점 부근의 매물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소화를 하면서 다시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그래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거잖아요. 분명히 많이 오른 것 같아서 매도를 해야 되나 싶은데 막상 주가 흐름을 보면 더 올라갈 것 같고 고민이 되실 텐데, 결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올해 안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최소 20만 원까지는 무리 없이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가 뭐냐? 이 부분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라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셔야 되고요. 저는 분석하고 자료 준비하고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하루 종일 걸리지만 구독, 좋아요는 몇 초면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신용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초록색 선이 잔고율인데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잔고율은 오히려 줄어들었죠. 보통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좋은 종목들에는 10중 8구 신용 매매가 달라붙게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잔고율이 아예 없죠. 신용이라는 게 말 그대로 빚을 져서 투자를 한다는 거라서 이게 많으면 뭐가 안 좋냐면 목표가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고 매도도 섣부르게 해버려요. 왜? 내 돈이 아니고 빚져서 투자를 한 거니까. 손해보면 안 되니까. 실제로는 10%짜리 상승인데 이 사람들은 1에서 2%만 올라도 바로 매도를 해버려요. 그렇게 되면 10%짜리 상승이 초장부터 힘이 빠지면서 결국에는 5%, 3%밖에 상승을 못하게 되는데 지금 신용 잔고가 아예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상승들이 굉장히 힘있게 나오면서 주가가 가볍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 실제로 체결 분석을 보시면 매수 비율이 50%죠. 물론 매수세가 조금 더 강하긴 하지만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매수세가 엄청 강한 게 아니에요. 보통 이 정도 비율이면 더군다나 시총이 엄청나게 무거운 종목이면 주가가 0.01% 오르는 것도 어려워요. 어려운데 실제 주가는 1% 넘게 올랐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신용 잔고가 아예 없기 때문에 매수세가 그리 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가볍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니, 겨우 이 정도 가지고 이렇게 호들갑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급등이 임박했다는 매우 명확한 신호예요. 왜냐하면 매수세가 그리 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시총이 무거운 종목에 오히려 상승이 나온다는 것은 호재가 임박했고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으니까 지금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비싼 가격에 사고 있고 앞으로는 더 비싼 가격에 살 것이다 라는 거라서 당장 내일부터는 다시 급등하는 흐름으로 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사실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외인 세력들이에요. 개미랑 슈퍼개미가 다르듯이 외인이 아니라 외인 세력들인데, 계속해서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왼쪽이 매수, 오른쪽이 매도 순위인데 먼저 매수 1등부터 10등까지를 보시면 죄다 외인들이죠. 빨간 글씨로 써져 있는 곳들은 외국계 사모펀드고요. 신한투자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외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증권사예요. 항상 단타 내지는 공매도 순위를 보시면 신한이 1등이에요. 왜? 외인들이 가장 많이 쓰니까. 어찌됐건 지금 외인 세력들이 매수한 물량이 전체 매수 물량의 80%가 넘어요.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할 때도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고 급등이 나온 날들도 평균 단가 높아지는 거 신경 안 쓰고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까지도. 왜? 다시 급등할 수밖에 없으니까. 반대로 매도 1등부터 10등까지를 보시면 NH, 삼성, 미래에셋, 키움, 토스, 대신, 유안타, KB, SK, 한국투자 죄다 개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증권사죠. 지금 여기서 파란 글씨로 써져 있는 모건스탠리, 외국계 사모펀드를 제외하면 여기가 다 개인들이에요. 한마디로 개미들만 털리고 있다 라는 거고, 반대로 외인 세력들은 이 매도 물량들을 그대로 받아먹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그만큼 2차 급등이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계속해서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개인들의 물량이 너무 많아요. 저는 올해 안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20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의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오랫동안 하락을 하다가 이제 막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급등이 나올 때마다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올 거라서 주가가 똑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요동을 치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게 대응을 까딱 잘못하면 개미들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라서 지금부터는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철저히 대응의 영역이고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당장 이쪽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계속해서 급등을 했으니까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이 급등 추세의 힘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조정이 굉장히 짧을 것이다 라고 다들 예측을 했지만 막상 까보니까 3달 넘게 조정을 받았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그냥 올라가질 않아요. 계속 눌림목을 만들면서 주가를 흔들면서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물량을 뺏기지 않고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수익을 보려면 반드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주가가 급등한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고 끌고 가야 되는지, 반대로 급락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을 어디로 설정해야 되는지 대응하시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새벽까지 뉴스들을 다 확인을 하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시나리오에 맞게끔 대응 전략까지 굉장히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텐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사람이 아니라 AI가 대세잖아요. 제가 AI를 활용해서 세력들의 거래량과 수급, 평균 단가까지 두산에너빌리티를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대응까지 도움을 드리면서 지금도 많은 주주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9577-7398번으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텐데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셔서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 수익 내시면 그때 다시 한번 제 영상 찾아오셔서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 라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조회수나 좋아요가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서 문자 주세요. 계속해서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달의 대박주 딱 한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달이 아니라 어쩌면 올해 내내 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정말 기대하는 종목인데, 우선 제가 제도권 금융사 출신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퇴직을 하고 경제 유튜버로 전향하긴 했지만 형님, 동생들은 아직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릴 대박주 정보를 부탁해서 정말 어렵게 들고 왔고요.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미래 먹거리죠. AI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름만 대면 다 아실 만한 그런 기업의 모회사로 있어서 장기적으로 봐도 정말 매력이 있는 종목인데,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예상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이냐 이거잖아요. 현재 주가에서부터 100에서 300% 가까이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아니, 100%면 100%고 300%면 300%지 100에서 300%는 뭐냐 하실 수도 있는데, 무상증자라는 게 내가 한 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한 주, 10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10주를 무상으로 주는 거라서 주식에 있어서는 최고의 호재예요.
그래서 주식을 한다는 온갖 사람들이 줄 서서 매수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 종목이 20,000원, 30,000원 계속 올라가겠죠. 내가 10,000원일 때, 저점일 때 이 종목을 빨리 잡으면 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수익을 보고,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받게 된다면 이거는 또 이거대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반대로 이 종목을 주가가 다 오르고 나서 늦게 잡으면 빨리 잡은 사람에 비해서 이 수익은 못 보고 이 수익만 볼 수가 있으니까 수익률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 수익률도 굉장히 큽니다. 크지만 빨리 잡냐 늦게 잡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그만큼 차이가 난다라는 건데, 제가 이 대박주 정보가 나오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물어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투자자들보다 저점에서 훨씬 빠르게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매매 동향을 보시면 세력들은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잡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주포가 누구인지 헷갈릴 정도로 주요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개인은 계속해서 매도세를 보이고 있죠. 주가 상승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인데, 한마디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추격 매수니 추가 매수니 이런 거 할 틈도 안 주고 주가를 계속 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이 끝나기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대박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나도 대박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9577-7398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건프로의 대박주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직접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보셔도 되고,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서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나 관망하시면서 수익 내는 연습을 해보셔도 좋겠죠. 어찌됐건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셔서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 수익 내시면 그때 다시 한번 제 영상 찾아오셔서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 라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조회수나 좋아요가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서 문자 주세요.